먼 산 부엉이 밤새 울어대고 암내 물소리 가슴을 적실 때 나는 사랑이 무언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디 가나. 아, 아, 그대를 기다리네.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기다리는 내 사랑. 먼 산 부엉이 밤새 울어대고 암내 물소리 가슴을 적실 때 나는 사랑이 무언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딜 갔나. 아하, 아, 그대를 기다리네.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기다리는 내 사랑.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에요, 선생님.
네, 예.
<laughs> 예, 저희가 조금 바빴어요.
<laughs> 예, 바쁘기도 하고, 그런데 바쁜 것도 그것도 잠시 또, 어, <laughs> 강제 휴가 또 다시 또 시작됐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강제 휴가. 네, 네. 네.
백수가 되고 백조가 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 그 정부의 강력한 <laughs> 지침에 의하여 어, 학원이 일주일간 어, 쉬게 되었는데요.
음, 음, 음.
선생님, 우리 뭐 그동안 영상 열심히 찍어서 올리죠, 뭐.
어, 그런 건, 그런 건 좋은데, 에, 누가 이걸 책임을 지는 거죠?
음, 네. 어, 책임은 없습니다, 선생님. 각자가 어, 다 우리가 각자 힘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근데 이, 지금 이게, 에, 우연케, 우연찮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예, 다 못해서 이런 결과가 오기 때문에, 예, 과연 이걸 누가 책임져야 될지, 예, 묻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책임은 없고 그냥 음. 우리 각자가 다 그냥 뭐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기운이 없어요.
네. 음.
기운이 안 나요. 재미가 안 납니다, 여러분.
자, 이 시간을 우리 즐겁게 보내도록 노력을 해볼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인트로 영상에 블루스를 한 곡을 쫙 했- 했는데요, 선생님.
음, 음. 어, 조금 이렇게 인트로 영상에서 제가 이것저것 이렇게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에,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백 크로스 이렇게 이제 저한테 질문하시는 건데, 근데 제가 백 크로스가 무엇인지를 잘 몰라서, 예, 어떤 걸 얘기하는지 잘 몰라서 이것저것 하다가 아, 내가 얼핏 생각하니까 이것을 백 크로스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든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아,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 오늘은 어, 물결, 웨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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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네, 네. 자, 그러면 요것도 제가 이제 어떤 동작인지 아는데요, 선생님.
네네.
남성의 리드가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음. 예, 리드가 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것은 똑바로 하려면은 좀 어려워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말 그대로 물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
물결. 음.
그러면 일단 남성 스텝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남성은 어, 전진 앞으로 하고요.
네. 네.
약간 사선 뒤로 갑니다.
네.
약간이에요.
네.
또 많이가 아니고 어, 대략 한 몇 도 정도 된다고 생각하냐면 대략 뭐 한 어, 뭐 이십, 삼십 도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음, 음, 음.
예, 이십, 삼십 도 정도 이렇게.
네.
그래서 이리 뒤로 갑니다. 하나, 둘 하고요. 둘과 셋 사이에 돌아야 돼, 이렇게. 예.
음.
그래서 처음 배우실 때는 제가 늘 말씀하는 게 사선을 늘 생각하시라 그래요. 사선.
사선 앞에? 음.
예, 사선 앞으로, 사선 앞으로.
사선 앞으로.
예, 그게 가장 무난합니다.
네.
나중엔 거의 그렇지도 않아요.
음.
거의 나중엔 여러분들이 잘 하시게 되면 거의 일자에 가깝게 갑니다.
네. 네.
후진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일자에 가깝게 후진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처음 배우실 때는 이렇게 사선을 조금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slow and quick and quick 하면서 이쪽 사선, 또 뒤로 뒤로 돌고 뒤로 뒤로 돌고 뒤로 뒤로 돌고 뒤로 뒤로 돌고 이렇게.
음. 네. 음, quick and quick. 네. 네. 음. 자, 선생님, 거기서 바지를 조금 올리고 후진으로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네. 어, 뭐 바지 안 보여, 안, 제가 오늘 흰 바지 입었는데 <laughs> 잘 보이라고.
<laughs> 그래도 조금, 네, 좀 더 잘 보이라고.
예. 아, 그럴까요?
예.
시작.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렇게 됩니다.
음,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예, 카운트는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을 하셔야 돼요.
카운트는? 예. Quick and quick. 네, 네.
여성도 똑같습니다.
네.
여성도 slow and 사선 앞으로 갔죠?
네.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렇게 하시면 돼요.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네.
여성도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음, 스텝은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예, 여, 나,
음, 푸더가. 에, 어렵지 않은데 회전을 약간 줘야 돼요.
네.
회전의 양이 대략 사분의 일 턴이에요.
음, 네.
사분의 일 턴을 하셔야 돼.
사분의 일 턴.
예, 뭐 그 사분의 일 턴이면 대략 구십 도예요.
네, 네.
여기서 여기니까 구십 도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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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여자는 열이 볼이 가다가 구십 도가 여기잖아요.
네. 어, 예.
또 이리 가다가 구십 도가 이리, 또 이리 가다가 구십 도가 이리.
음,
이게 가장 기본적인 에, 에, 처음 배우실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한번 우리 선생님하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텝만 해보겠습니다.
네.
양손을 잡고요. 시작. Slow and quick and quick. 방향이 바뀌었죠?
네.
남자 배꼽은 이쪽, 여성 배꼽은 이쪽.
네.
그 다음에 또 quick and quick. 그렇죠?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또 여성을 어, 지금은 제가 후, 남성이 후진했잖아요.
네.
여성이 후진해도 똑같습니다.
Quick and quick에 그러면 회전.
그렇죠.
네.
똑같이 합니다.
네.
시작. 왼발 뒤로 갈게요.
네.
시작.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음.
또 slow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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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and quick and 이런 춤도 있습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지금은 제가 뒤로만 가지 않고 앞뒤로 다녔잖아요.
네. 네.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이제 입장이 바뀌는 거죠.
네, 네.
남성이 전진할 수도 있고 여성이 전진할 수도 있고 남성이 후진할 수도 있고 여성이 후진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후진할 수도 있고. 음. 네. 예, 예.
방법은 똑같습니다.
네.
언제 돌린다고요? Quick and을 하시고 and과 quick 사이에 회전을 해서 사분의 일 턴을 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춤이에요.
네, 네.
음, 이것을 우리가 weave라고도 합니다.
네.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과 quick 사이에 돌려야 돼요. Quick and quick. 그렇죠. Quick and quick. 그렇죠.
네, 네.
예. Quick and quick. 그렇죠?
네, 네.
예, 요렇게 예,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물결을 잘 하시면 어, 이제 다른 춤과 연계해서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예, 어렵지 않지만 남성분들
근데 배우지 않으면 저 사실 이거 배우지 않았을 때는 어, 계속 앞으로 가야 되는지 어, 어떻게 방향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남성분들이 리드가 어렵습니다.
음, 네, 네.
리드가.
네.
리드를 어떻게 하냐면 이게 리드가 outside 파트너예요.
예.
아웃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바깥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바깥쪽? 음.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또 이렇게 되면 이쪽이에요.
음.
앞에서 리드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아웃, 바깥으로 있는 거예요.
네. 음.
하나, 아, 제가 예, 예, 왼발 앞으로 나와 볼까요?
아, 제가 발이 틀렸어요? 네. 시작.
하나, 아, 오른발부터 나와야 되겠네요.
휘야, 오른발.
죄송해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면 이쪽에 오면요.
휘야, 둘, 셋. 거의 이렇게 바깥에.
어, 이렇게 바깥에 있습니다. 여성과 남성이 서로 이렇게.
바깥에.
예.
네.
그래서 또 하나, 둘, 셋 하면 또 이쪽으로 바깥에 있는 거예요.
시작. 음, 그렇군요.
그렇죠. 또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예.
네. 셋. 네. 잡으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다이아몬드를 하고 다이아몬드를 해서 또 쓰리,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셋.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quick 음.
하나, 처음 배울 때는 하나, 둘, 셋 해도 되고 quick and quick으로 이제 이제 하나, 둘, 셋 하다가 아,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카운트는 quick and quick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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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정확하게 선생님 알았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예, 예. 그래서, 그래서 outside 파트너의 춤이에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물결은.
예, 예.
어, 그래서 뭐 back cross라는 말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back cross라는 말은 어, 제가 아직은 잘 이해를 아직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물결을 선생님이 짐작을 하시고 어, 어.
Back cross. 네, 짐작. 아, 이거 같아요.
아. <laughs> 네.
이것을 어, back cross라고 하지 않나.
음.
아, 이제 뭐 용어가 완벽하게 정리가 안 돼 있고 저도 잘 모르는 용어들을 막 하니까 <laughs> 저도 헷갈립니다.
음. 네, 네. 자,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 좀 뭐 궁금하시 그 질문을 하셨던 분은 또 댓글을 또 달아주세요.
음. 예, 저는 이것을 물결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네, 물결, 웨이브.
물결, 웨이브.
예, 예, 예.
어? 좋잖아요.
좋네요.
물결처럼, 물결처럼, 그죠?
선생님. 네, 네, 네.
자르륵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잘 하시려면 부드럽게 정말 어, 웨이브가 나와야 되는데 어, 이게 약간 뭐라고 뚝딱뚝딱 네, 덜커덩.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덜커덩거리면 안 되겠죠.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 춤의 특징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음.
에, 미끄러지듯이. 예, 우리가 이렇게 물결을 알잖아요.
미끄러지듯이. 네, 네, 네.
바람에 일렁이는 물결처럼 잔잔하면서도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네, 네. 맞아요. 어. 선생님, 그렇게 이 워킹을 하려면 어떻게 해, 해야 되나요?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볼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예. 볼. 예.
예, 볼, 볼.
볼.
예, 예.
네, 네.
그래서 볼 flat을 하시더라도 볼.
네.
그렇다고 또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뒤꿈치 놔야 되잖아요.
네, 네.
그죠? 그래서 볼 flat. 앞으로 가면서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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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고, 여성도 볼, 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음.
이런 거 할 때는 slow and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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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네. 음.
남성도 slow and ball, ball, ball flat, ball, ball. 아, 남성은 이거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오른발을 바깥으로 가는 두 번째 발을 뒤꿈치 놓으시면 안 돼.
음. 음.
하나, 둘 하잖아요.
네.
요걸 아, 안 놓는 게 좋습니다.
안 놓고.
하나, 둘, 셋.
어, 선생님 조금 앞으로 오셔서 다시 설명을.
아, 예. 후진하실 때는요, 남성분들이 slow and 하나, 둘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뒤꿈치를 드세요.
네.
그래서 비벼서 셋, 또 하나, 둘 안 놨잖아요.
바로 회전. 놓고 회전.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꿈치를 안 놓고 하는 게 에, 덜컹거리지 않는 요령이다.
네. 음. 네. 그리고 무릎을 살짝, 아주 많이는 말고요.
이렇게 하시면 좋고,
살짝 굽히고 다니셔야 좀 더 부드러운 웨이브가.
relax하게, relax하게, 예, 예, 예. 뻗고 이렇게 덜컹덜컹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그러면 좀 약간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게 돼요.
약간 이렇게 조금 이렇게 relax하게 약간 어, 충격을 흡수하는 그 정도의, 예, 그 정도의 높이로 하셔서 어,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게 부드럽게 work을 하는 또, 어, secret이죠, 선생님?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물결하고 또 다이아몬드랑 이렇게 섞어서 한번 시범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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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시작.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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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요렇게 예, 제가 이제 춤을 춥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뭐 거의 나중에 보면 거의 일자예요.
네.
어, 일자로 하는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또 한 가지 더 약간 이제 첨가하자면 sway가 조금 들어가면 좋아요.
음. 네. 네. Sway란 선생님, 간단히 설명하면 기울이기.
이렇게 기울임이죠. 기울임이. 우리가 오토바이를 탄다고 생각해봐요.
네. 네.
그러면 커브 틀려면 어떻게 틀어야 돼요? 약간 이렇게 틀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네.
또 이리 가다가 이쪽으로 틀 때는 이쪽으로 틀어야 되겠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요렇게 틀고 요렇게 틀어야 돼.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빠르겠어요.
어, 그래서 내가 갈 때 약간 이쪽으로 틀어야 돼.
예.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약간 약간 어, 약간 약간만 또 그렇다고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예, 예. 네. <laughs> 예, 예.
그래서 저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보이실 거예요.
음. 네.
시작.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약간 커브를 이렇게 어, 저 sway를 약간 에, 주시는 게 이 웨이브를 하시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음. 주면 음. 또 춤도 훨씬 더 예뻐 보이고요.
네네.
예.
예, 예.
<laughs> 네, 웨이브.
물결입니다, 여러분. 웨이브. 예.
네. 선생님 오늘 준비한 게 웨이브인가요?
네.
음. <laughs> 자, 이거는 선생님 우리 많은 공간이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어, 어. 어, 그렇지는 않죠. 어, 예, 조금만 있어도 충분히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음. 네.
뭐 하나, 둘, 셋.
음.
이제 그래서 어, 많이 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냥 많이 못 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다른 스텝을 넣습니다.
네. 네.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quick.
아, 예, 예, 예.
예, 이렇게 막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예.
Twinkle이라고도 합니다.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이렇게 이렇게 쭉 가다가 막아요.
네.
더 이상 안 가는 거예요.
아, 예.
Twinkle.
예.
그래서 이렇게 다른 동작을 해서 끝내기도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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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뭐 굳이 계속 갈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네.
어, 그쵸? 예.
계속 가면 멋있긴 한데, 예.
음, 그래서 이제 춤을 이것과 저것과 이렇게 자꾸 연계해서 늘 한 가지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것과 저것을 자꾸 섞어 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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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음,
자, 물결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음,
어, 좀 더 풍부한 또 블루스가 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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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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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오늘 물결 잘 배웠습니다. 저도. <laughs> 예, 예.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음.
저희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 산 부엉이 밤새 울어대고 암내 물소리 가슴에 적실 때 나는 사랑이 뭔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디 가나. 아, 아, 그대를 기다리네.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기다리는 내 사랑.
먼 산 부엉이 밤새 울어대고 암내 물소리 가슴을 적실 때 나는 사랑이 무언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딜 갔나. 아하, 그대를 기다리네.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기다리는 내 사랑.